홍댕이님 간단하게 용주주쌤은 수익형 부동산 구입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주변 인프라를 무엇으로 보시나요? 질문이
주변 인프라? 아, 주변에 뭐가 인프라?
그러니까 직접 이렇게 건물을 구입하시고 하셨으니까 뭔가 보셨고 하신 것 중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오케이. 네네네, 예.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 역이죠, 역.
네. 역세.
지하철역에 나와서 몇 분 만에 건물에 도착하냐.
네네네. 네네네네.
이게 투자의 포인트겠죠.
네네네.
다 대부분 전철로 이동하니까. 그죠?
그렇죠.
그런 지하철로, 아, 지하철이죠. 전철이라고 안 하죠. 여기 사람들만 전철이라고 그러죠.
네네.
지하철로 이동하니까.
그렇죠.
<laughs> 시골 사람이라, 시골 사람이라.
그렇죠.
자, 그런데
네.
이 평택 지역이나 이런 지방 도시들은
네.
전철역을 통해서 출퇴근하지 않아요. 원룸 사시는 분들이.
차를 이용해서 출퇴근하시나요?
아니, 뭐 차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전철로 이동하면서 직장을 다니지 않는다는 거죠.
아, 네네.
이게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 송탄역, 평택역, 지제역 이렇게 평택에 있잖아요. 그럼 평택역까지 4개의 역이 지나가요.
그렇죠. 네.
아니, 진위역까지 5개가 전철 노선이 지나가네요.
네네네. 그렇죠.
평택에 쭉 1번부터 지나가는데 그 역에서 타서 내가 수원으로 직장 생활을 한다.
진입. 네.
그러면 수원에 원룸을 얻지. 왜 송탄에다가 원룸을 얻어서 전철을 타고 수원에 가서 일을 하냐는 거예요.
음,
그럴 수 없죠.
그렇네요. 그렇죠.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그 부분이 서울 사시는 분인데 수원에 일자리를 구했어. 그러면 수원에 얻지. 청개구리 같이 오산에 얻어서 다시 전철을 타고 수원을 갈 일은 없다는 거예요.
어, 그렇네.
그죠?
네.
근데 서울은 가능하죠. 내가 강남에 일자리를 구했어. 근데 강남에 오피스텔을 얻거나 원룸을 얻으면 좋은데 비싸죠.
비싸.
<laughs> 그러니까 그 강남 기준으로 2호선이 됐든 9호선이 됐든 그 지점을 한 번만 타고 가서 내리면 집이 있는 데가 선호하는 지역인데 그래도 돈이 없다.
아, <laughs> 비싸. 아, 음.
그러면 한번 갈아타죠.
환생할. 그렇,
다른 노선으로 갈아타서 원룸 싼 데로 가서 사는 거예요. 두 번 갈아타서 이렇게 싼 존에서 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신림동에서 타서 여기까지 뭐 강남까지 온다든지 광화문까지 출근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전철역 기준으로 움직이고 있는 건데 이 평택은 평택에 원룸을 얻어서 천안으로 출퇴근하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음, 네네. 네네네. 평택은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 전철을 그럼 아무도 이용하지 않나? 하죠. 그 사람들은 부모님이 여기 살아서 평택에 사기 때문에 여기서 집에서 출퇴근하기 위해서 여기서 전철을 타고 수원으로 가거나 천안을 직장생활을 하는 거지.
하죠. 네. 네네네네.
천안에 방을 얻으면 되죠. 천안에 직장이 있으면.
그렇겠죠.
그래서 전철로 이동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
네.
아직까지는. 그리고 오산도 그렇고 수원도 그렇고 다 대부분 그렇게 돼 있다.
음, 음,
그러면 어떻게 다니냐.
네.
통통버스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자가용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시내버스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겠죠.
그렇게, 아, 네,
그런 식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그거하고는 관련이 없다.
네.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질문이 그거였나요?
인프라를, 그러니까, 예, 어떤 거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아, 인프라를. 그래서, 인프라를. 그래서 인프라를 뭘 중요시 여기냐면 복합적인 걸 좋아해요.
예, 복합적이다.
이런 거죠. 내가 갖고 있는 원룸의 세입자가
예,
특정 지역에 종사하는 사람이 많이 살면 안 좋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공업단지 옆에 있으면 공업단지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살겠죠.
예. 사람이 많겠죠? 예,
그 다음에 상업존에 있으면 상업존에 있는 사람이 많이 있겠죠. 뭐 치과 다니는 간호사가, 은행 다니는 은행 직원, 뭐 이런 사람들이 원룸에 살 거 아니에요.
그렇, 예, 예,
이게 상업존에 있는 사람들이 원룸에 살 거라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제 건물의 직업군이 다양한 게 좋은 거예요.
아, 유행이 덜 타나요?
그래야, 그렇죠. 그러니까 공업 지역이 안 좋은 상황도 있을 수 있고 상업적인 지역이 안 좋은 상황도 있을 수가 있어요. 예를 코로나?
네네네. 그렇죠.
그럼 상업지역 안 좋잖아요.
안 좋죠.
근데 공업은 회사는 다니잖아요. 코로나 있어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근데 경기 침체? 그러면 회사 직원들 줄이죠. 직원 줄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쪽은 또 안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 건물이 두루두루 두루두루 갇힌대. 그러니까 세입자들이 직업군이 다양한데 그런 게 좋은 거예요.
네. 네네네.
그래서 인프라가 뭐가 딱 좋다는 게 아니고 복합적인 사람들이 어울려 살 수 있는 존이 좋다.
복합적인.
그런 존이 있어요.
음,
사실은 보면은. 그러니까 어느 지역은 여기는 공업화 특성, 여기는 어디 보면 근데 그 중간 지점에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니까 공업존과 상업존 중간쯤에 있는 건물들은 다 있어요.
네. 그렇겠네요.
상업존도 다니고 여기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저는 그런 걸 좋아한다. 이런 거죠.
음.